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말씀이 생각나세요? 사도행전의 초반에 뭐가 있었죠? 성전 미문에 앉아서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자가 있었죠. 그가 구걸을 하고 있었죠. 그가 돈을 요구하고 있었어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나한테 은과 금은 없어. 그런데 내가 너한테 하나 줄 게 있어. <laughs> 야, 뭐 수표를 주나? 야, 뭐 이게 <laughs> 뭔가 금을 주나? 뭐 은덩이를 주나? 아니, 아니. 금과 은은 없어. 근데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야. 일어나서 걸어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 당시 유대인들이 걷지 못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한 사람이 이 자신의 장애가 해결되는 치유받는 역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유대인들이 걷지 못하는 자들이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우리가 치유받고 건강이 좋아지고 이런 거 감사하고 행복해할 수 있지만 결국 그래도 죽지 않습니까? 뭐 한번 병이 났다고 해서 영원히 삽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 병을 치유해 주는 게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이시겠어요? 그건 아니겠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런 일은 하실 수 있어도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구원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은 그 사도행전 초반에 유대인들이 마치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처럼 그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자들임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으로 일어나려고 했어요? 돈으로 일어나려고 했어요. 은으로, 금으로. 그들은 겉으로는 이 율법과 형식을 잘 지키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사실상 그들은 돈을 추구하고 유명세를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린 사도행전 강해를 통해서 그걸 계속해서 봐왔죠. 그런데 그들에게 그들이 진짜 일어나야 되려면 뭐가 필요한지를 베드로는 알려준 거예요. 그 유대인들에게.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고 우리의 삶은 일어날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유대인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자, 이제 사도행전 14장에는 바울이라는 이방인들의 사도를 통해서 이제 이방인들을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14장이 중요한지 이해가 되세요? 처음에 3장에서는 미문에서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우면서 유대인들을 일으키는 베드로, 유대인들의 사도를 보여줬다면 이제 14장에서는 이방인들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일으켜 세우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굉장히 비슷하게 이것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미문에 앉아있던 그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 그리고 지금 이 루스드라에 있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자, 이것을 비교해 주면서 유대인을 베드로가 일으켰다면 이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일으켜 세울 것이다. 그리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상관없이 그들이 일어나려면, 그들이 구원받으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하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